안녕하세요. 국내 여행지 소개하는 채널 렌즈뚜껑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양구에서 걷기 좋은 곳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어떤 곳들이 있을지 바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소개드릴 곳은 상무룡 출렁다리입니다. 상무룡 출렁다리는 22년 8월에 개통한 따끈따끈한 출렁다리로 양구의 새로운 명소로 떠오르는 곳인데요. 이곳에 가시면 파로호의 빼어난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넓은 주차장을 뒤로하고 조금만 걸으면 바로 앞에 출렁다리가 보이는데요. 소용돌이 모양의 멋진 전망대가 있고 335m 길이의 출렁다리가 시원하게 뻗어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파로호와 주변 산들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view가 인상적인데요. 사실 상무룡 출렁다리는 관광 목적으로만 준공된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1944년 화천댐이 건설되면서 상무룡 1리 마을 일부가 물에 잠겨 육지에 고립된 섬 형태로 남게 되었고 약 40명의 마을 주민들이 파로호를 건널 때 불편을 겪었다는데요. 상무룡 출렁다리 덕분에 이제는 안전하게 파로호를 건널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리 밑을 보면서 아찔함도 느끼고 시원한 경관을 보면서 산책하기 좋은 상무룡 출렁다리. 걷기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곳은 파로호 꽃섬입니다. 강원도 양구 하리에 위치한 파로호 꽃섬은 양구의 대표적인 명소 중 한 곳인데요. 이곳을 걷기 좋은 곳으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힐링 가득한 풍경이 있고 산책하기 좋은 길이 잘 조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 그대로의 모습과 곳곳에 식재된 꽃들이 싱그러운 풍경을 연출하고 있으며 아이들을 데리고 산책 나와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곳곳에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렇게 걷기 좋은 길들이 쭉 이어져 있는데요. 잘 정돈된 주변 풍경과 화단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힐링 가득한 풍경도 보고 산책도 하면서 건강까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릴 곳은 청춘 조각공원입니다. 여기는 파로호 꽃섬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곳인데요. 인문학마을 캠핑장 주차장으로 오시면 바로 앞에 공원이 있습니다. 입구를 지나자마자 여러 조각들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이렇게 멋진 형상을 띠고 있는 조각부터 다양한 의미를 품고 있는 조각까지 공원 곳곳에 여러 작품들이 있어서 잠깐 감상하는 시간을 갖기도 좋고 이곳 역시도 산책하기 좋은 길들이 있어서 천천히 둘러보기 좋은 곳입니다. 바로 맞은편에 있는 파로호 꽃섬으로 들어가는 부교길이 있는데 현재는 정비 중이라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고, 여기도 역시 자전거와 산책을 할 수 있는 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서 조각품도 구경하시고 산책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곳은 양구 레포츠 공원입니다. 양구 레포츠 공원은 이름 그대로 레포츠 시설들이 있는 곳인데요. 양구 시내를 관통하는 양구 서천을 따라 천변에 조성된 공간으로 풋살 잔디구장과 놀이터, 물놀이 등 다양한 시설들이 있는데요. 이곳에도 걷기 좋은 길이 있습니다. 하천을 가로지르는 비봉교를 중심으로 산책하기 좋은 길이 있는데요. 이렇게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천변을 따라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걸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시내에 인접해 있어서 접근성 또한 좋은데요. 밤에는 불빛도 하나둘씩 들어와서 야경도 함께 즐겨보시면 좋겠네요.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양구에서 걷기 좋은 곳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산책하면서 멋진 풍경도 보고 건강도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